자기 담배 펴? 무슨 강이라고?
볼프강.
볼프리버?
<laughs> 볼프강 호수. 되게 한적하다.
백조다.
우와. 언니한테 와봐. <laughs> 뻥이었어.
오라고 했을 땐 언제고?
뻥이었어, 뻥이었어. 뻥이었어, 뻥이었어.
오라고 할 때는 언제고?
<laughs> 먹을 거 없어.
오라 할 때는 언제고 또.
큰일 났다. 가, 가. 다음에 보자.
여기 풍경이 장난 아닌데요?
나 갈게.
수영할 거야?
응. 진짜 수영하고 싶다. 나 간다. 우리 여기 한번 앉아볼까?
오. 오, 그게 또 이렇게 내려가네.
어머! 아, 되는 거 맞지?
응.
자기 뒤에서 한 번만 잡아줘, 혹시나.
<laughs>
아, 재밌다. 자기도 해볼래?
우.
조금 무섭다.
우.
<laughs> 자기 이거 한번 누워봐.
오.
무섭지?
오.
무섭다니까.
오.
우후.
어이구, 뭐 이게 뭐 시선을 거꾸로 타는 기분인데?
응?
아, 저거 되게 읽어봐.
시빌라.
<laughs>
<laughs> 이런 시빌라. 아, 진짜 내가 진짜 오늘 내가 진짜 시빌라. 우리 오늘 뭐 먹을 거라고?
슈니첼, 볼프강, 골프강.
또? 아! 굴라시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
어디가 입구일까요?
여긴가?
<laughs> 이 음악 소리 들리잖아.
아, 난 보고 싶다고.
쟤 가서 보고 와.
보고 올게.
저기 사람도 엄청 행복하게 지금 음악 들으면서 먹고 있다고.
자기 다음에 예약하고 오자. 여기 또
또 물어봤는데 여기 앉을 데 없어요. 그래서 여기 준 거예요. 라고 했어. We want to listen that music playing, but they said no, nowhere to sit.
그냥 듣고 와 그냥. <laughs>
저 역할도 찍어올까?
응, 찍고 와.
그래야겠다. 한번 먹어볼까?
응.
엄청 크다 근데.
응.
첫 슈니첼.
음.
어때?
응?
괜찮아? 좀 달라?
이게 돈가스 맛이 아니야.
어, 진짜?
응.
사람들이 되게 비슷하다 그랬는데.
슈니첼 맛이야.
응! 굴라시. 굴라시 아니야. 굴라시. 짠 해서 먹어보자.
어?
짠.
짠?
응.
자. 짠. 여기 어디야?
고사우제 호수. 너무 예쁘지 않아? 그냥 너무 좋다. 내가 생각했던 그런 자연이야. 난 보트 타고 싶은데 보트도 안 해주고.
아이고.
너무 행복한 날씨야. 아? 내가 버거를 먹는 건가?
욕심쟁이.
버거가 나를 먹는 건가?
욕심쟁이.
먹어도 먹어도 안 없어져. 아니, 햄버거는 4배짜리를 주고 콜라는 하나만 주면 어떡해? 하나짜리? 4배짜리 콜라를 줘야지.
여기 되게 고급지다.
황제가 먹던 곳이래. 얘가 황제인가 봐. <laughs> 맛있겠는걸? 자기가 좋아하는 웨하스랑 비슷하게 생겼잖아. 맛있는데?
자기.
봐봐, 여기 되게 이쁘지?
응. 오른쪽에 있는데요. 됐어. 사진으로 찍을게요.